우후, 우리만 지금 밖에 나와 있지롱. 어야, 이 더운데 지금 밖에 나와봤자 뭐 뭐가 좋은 거야. 지금 더워가지고 카메라도 흔들, 흔들리는데. 어, 그래? 야, 그럼, 오, 그래? 그럼 야, 다, 다 얘네들 다, 다 데리고 오면 되잖아. 말 더듬거리지 말고 똑바로 말해. 알겠어, 일단 가자.
이십 분 후. 아, 손님, 손님들 어서오세요. 손님들, 손님들.
안 돼, 얘들아.
손님들 어서오세요. 어, 잠깐만. 어, 요거 좀, 이 좀이, 손님 다 가면.
A few moments later. 아, 잘 먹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에, 야, 포비, 왜?
우리 같이 한번 밖에 나가보자. 밖에 어떤 재밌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아, 그래? 그럼 밖에 나가보지.
아싸, 밖에 나가본다. 간다. 으, 으. 그래도 난 섰다고 무적 포비.
자, 그 다음에 다른 뽀 친구들도 와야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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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작지한 에디 선수 한 판 밑으로 어, 그, 우, 아! 뽀로로 친구를 다 나간 뒤. 그럼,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뭐 할 거냐, 그럼. 뭐, 뭐 재밌는 거 있어?
아니, 없지. 이런 화창한 날씨에 설마 위, 우리한테 위기가 찾아오겠어?
위기 찾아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레고레고가 밖에 나오라 하는데?
아, 사실 그레고레고 왜 나오라고 했어요? 아, 사실은 아, 보세요. 제 돌, 돌 보이나요? 저 돌을 이용한 건데, 활용하는 건데, 어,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돌 쌓고 올게요. 자, 일단 이 돌을 가져올 거예요. 어떻게 하, 이 게임 같은 거 할 건데요. 무슨 게임요? 제 빵씨가 하도 안 와가지고 일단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자, 이런 거 나와가지고 밀어요. 밀어요. 밀어가지고, 아니, 미, 밀어가지고 어디까지 밀어가지고 이제 딱 패스한 거죠. 만약에 해리가 가가지고 이제 가가지고 돌 밀고 가가지고 만약에 크롱이 여기 있다. 그러면 크롱이 받고, 해리가 크롱한테 오면은 크롱이 받고, 크롱이 또 가가지고 만약에 포비가 저기 있다. 그럼 포비가 이런 거 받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받고, 어차피 일 편으로 부족할 테니까 제빵씨 오면은 이 편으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게임 시작하기 전에 타이머, 그러면은 사 분, 한 오 분 정도 타이머가 있을 건데, 오 분 안에 그거, 오 분 안에 뽀로 친구들이, 뽀로 친구들 모두 돌을, 안, 돌을 만져가지고 저, 저 끝까지, 아, 그냥 룰을 설명하고 그냥 넘어갈게요. 게임, 게임, 아, 간단한 룰, 아까랑 어디가 도착 지점이냐면, 원래, 원래 돌이 있던데 여기입니다. 이게 원래, 어, 크고. 원래 돌이 있던데 여기에요. 자, 일단 타이머 할게요. 안 돼 있겠다. 일단 A팀, B팀으로 나려면 네, 네 명씩 해야 하거든요. 일단은 그럼 동생 뽀로로가 한 명 있어가지고 좀 뺄게요. 자, 이제 그리고 타이머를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패디부터 시작해서 그냥 패디, 그 다음 크롱, 그 다음 포비 해가지고 저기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어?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그러게? 얼마나, 오, 진짜 태도가 좋네. 자, 준비 시작. 빨리, 야, 빨리, 빨리. 자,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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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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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싸. 왔고. 이제 가 있어야지. 아싸. 야, 빨리, 빨리 가야 해. 크롱, 크롱, 크롱. 어, 뭐야. 저기로 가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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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크롱, 크롱, 크롱. 이거 너무 쉽다. 크롱, 크롱, 크롱. 안 된다. 크롱, 크롱. 그렇지. 포비, 뒤쪽에 놔라. 크롱.
알겠어. 하나, 둘, 어, 그러니까 이쯤에 있었어. 딱 여기 나왔다. 났다, 났다. 우리 기록은
오, 삼 분 십일, 십구 초니까 약 한 일, 한 일 분 오십일 초 정도 걸렸습니다. 일 분 오십일 초 정도 걸렸고요. 일단은 좀 적, 적을게요. 여기 저번에 했던 그거 학원 노트에 여기 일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두, 저 돌 아까 세 개 가져왔잖아요. 세 번 하는 거예요. 다 더하는 겁니다. 일단 일 분 십구, 구 초, 일 분, 일 분 오십일 초, 일 분 오십일 초 걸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해봐야죠. 자, 진짜 잘했네요. 자, 이번에는 크롱이 여기라고 이랬어요. 크롱, 그렇다, 크롱. 어, 크롱! 이거 고추 있다, 크롱. 자, 일단 두 번째, 포비, 패티, 해리, 크롱. 자, 일단은 타이머 맞추고, 이제 준비, 시, 준비, 시작.
어, 어, 빨리 가야 해. 빨리 가. 패티, 패티, 짜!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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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흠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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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우, 힘나 엄청 세. 짝짝, 영차, 영차, 영차. 뭐야, 영차, 영차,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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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이게 한 여기쯤이었다, 크롱. 아, 덥다, 크롱. 덥다, 크롱.
시간 몇 분 걸렸냐, 크롱? 한번 볼까? 삼 분 이십 초. 삼십. 비슷하게 걸렸네. 일 분 사십 초? 아, 사십 초. 일 분 사십 초. 오케이. 일 분 사십 초 걸렸다.
아, 사실 사십 초 걸렸는데 이것도 오십일 초 걸렸는데 그럼 너무 이게 안 돼가지고 일 분은 그냥 넣을 거예요. 우리 이게 빨리 돼가지고 새로 하려고 한 거. 자, 크롱. 이 마지막이다, 크롱. 내가 놔두는 거 자신 있다고 했지, 크롱.
그래? 진짜네. 자신, 그래, 그래가지고 그냥 너 해줬더만 완전 잘하잖아.
크롱, 크롱. 이게 근데 저 기름을 또 먹을 수 있는가? 뭐야? 자, 일단은 아까 여기 딱 해가지고 이번엔 어떻게 할 건가요?
이번에는 해리가, 해리, 이번에는 해리가 마지막 하고 그 다음에 패티.
그래, 내가 여기 할게 그냥.
그 다음에 나. 첫 번째가 크롱.
크롱, 크롱.
크롱, 이건 쉬운 거다, 크롱. 자, 준비하시고. 아, 잠만요. 뭐야, 핸드폰 다 꼈네. 준비하시고 시작. 크롱, 크롱. 야, 포비 받아라, 크롱. 받아라, 크롱. 어써. 포비 킥. 야, 패티, 패티. 어, 알겠어. 야, 포비, 으, 해리, 해리, 어, 해리, 해리, 해리. 왔어, 왔어. 알겠어. 이게 한 요 정도에 있었지. 아니, 우리 기록은 몇 분이지? 오, 좀 빨랐다. 일 분 이십구 초. 일 분 이십구 초. 이십구 초. 이렇게 한번 더 해볼까? 보자. 일단 오십일 초 이러면은 일단 잠만 잠깐만요. 자, 일단은 A팀은 오 분 육 초, 오 분 육 초가 나왔고요. 보자, 오 분 맞죠? 오 분 육 초, 오 분 육 초. 오 분 육 초면은 그렇게 빠른 기록은 아니지만 일단은 대단한 기록이에요, 지금. 일단 B팀이 그걸 따라잡을 수 있는지는 다음 편에서 확인해요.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 아, 더 크롱아, 더워 죽겠다, 크롱. 녹화지. 크롱. 이제 좀 땀 좀 말리자, 크롱. 그래. 아, 더워 죽겠어. 크롱, 더워 죽겠다, 크롱. 오, 더워 죽겠어. 더워, 더워 죽겠어. 아, 더워 죽겠어, 진짜. 아, 더워 죽겠어. 아, 비, 아, 비팀, 아, 비팀아, 아, 비팀아. 아, 비팀은 너, 이런 걸 모르지. 아, 어, 어, 어. 띠러리러리러리러리. 끝, 안녕. 세워졌다.